도시 속의 자연공원 이미지, 인공적인 느낌을 배제하고 친근함과 자연스러운 조화를 고려해 만든 북서울 꿈의 숲이 이천구 년 시월 십칠일 개장했습니다. 녹슬고 낙후돼 있던 드림랜드와 그 인접 부지에 조성된 서울에서 네 번째로 큰 공원으로 대형 잔디광장과 높이 칠 미터에 달하는 월광폭포가 있는 강북지역 신관광 문화명소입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된 행사에는 삼삼오오 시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기다렸던 개장이어서 그런지 모두 들뜬 모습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하나둘 모여든 시민들은 여기저기 구경을 하고 볼거리들을 찾아 산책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맑은 공기와 함께 바람을 쐬며 인공폭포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 우리 아이들도 보입니다. 북서울 꿈의 숲 개장을 마음에 담고 싶은 시민들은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개장을 한 당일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에게는 휴식의 공간으로 그리고 안식처로 자리 잡은 모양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누구보다 더 신이 났습니다. 함께 공원에 놀러온 아이들은 뛰어다니며 그리고 술래잡기를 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꿈의 숲을 그리는 페이스 페인팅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들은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기다리는 아이들처럼 줄지어 기다립니다. 누가 누가 더 예쁜 그림을 얼굴에 그리는지 시합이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해치와 함께 소원나무 리본 달기 코너 행사장입니다. 해치와 함께 자신의 소원을 나무에 리본으로 달아봅니다. 해치 캐릭터 인형을 쓴 운영요원과 숲을 상징하는 초록색 종이에 소원을 적어 나무에 걸어 시민들의 꿈이 있는 나무로 차후 전시하게 될 소원나무 리본 달기 행사장. 아이들의 소원이 하나하나 달릴 때마다 앙상했던 나뭇잎은 점점 많아집니다. 하루해가 저물면서 사람들은 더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공원 내부를 구경하는 사람들도 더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북서울 꿈의 숲에 들어가자마자 있는 방문자 센터를 지나 창녕 위궁제자, 그리고 월영지를 지나 월광폭포, 그리고 미술관을 지나면 숲속 산책로까지 숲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곳은 디자인 서울 갤러리 내부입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갤러리를 구경하는 시민들. 그리고 밤이 되자 더 멋들어진 북서울 꿈의 숲. 그동안 방치되고 걸림돌이 되었던 공간이 삶의 변화를 선도하는 생활공원으로 재탄생되어 강북이 서울의 대표적 주거지역으로 거듭나게 되는데 큰 공헌을 할 것입니다. 또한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으로 침체된 강북 지역의 발전을 십 년이나 앞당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이 오고 갈 북서울 꿈의 숲. 많은 사람에게 안식처와 휴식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